어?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온 거야? 바로 온 거야? 아, 그니까. 아, 기름인가 봐. 기름인가 봐. <laughs> 이걸 좀 끌까? 이게 낫다. 아, 진짜? 키자마자 들어왔어. 이 물티슈. 구독기 hi. 방금 집에 왔어요. 뻐꾸기가 뻐꾹 됐다고? 뻐꾸기가 어디 있는데? 예꾸야, 너 자퇴했냐? 무슨 소리야. 나 오늘도 갔다 왔는데. 퍼프라 hi. 아, 퍼프라래. 퍼프로, 퍼프라? 내가 퍼프라라고 불렀나? 퍼프로. 아! 아, 이게 지금 핸드폰으로 해가지고 미안. 몰랐어. 퍼플지 thank you. 그래, 퍼플지라고 불렀지. 와플드. 됐다. 집에 왔지. 응, 집에 왔지. 아, 집에 오니까 벌써 갔다고? 우리가 몇 시에 해산했는데. 가족들 깨겠다. 너무 노래 크게 불, 크게 한 거 같아. 몇 시에 갔는데? 몇 시에 갔지? 여섯, 일곱 시에 갔잖아. 가족들이 먹다 남은 치킨이가 있더라고요. 차갑긴 한데 배고파요. 음. 그래서 그 무슨 소리냐고. 일곱 시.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하나도 안 빠른데? 우리 오늘 일곱 시, 일곱 시쯤 끝나지 않았나? 일곱 시 반인가? 응! 다 집에 갔어요.
내가 여덟 시, 거의 아홉 시쯤, 아, 여덟 시 몇 분 차 탔으니까. 집이요. 일곱 시 전에 끝났어요. 맞아, 그럼 나 일곱 시부터 지금 열한 시면은 지금 몇 시야? 몇 시니? 열한 시 반인데? 하나도 안 빨리 갔잖아, 퍼플집. 깜짝 놀랐네. 아, 치킨이 차가우니까 그렇게 맛있지가 않네. 음. 방금 집에 왔어요. 와이퍼. <laughs> 와이퍼 실종됐다. 어디 갔노, 이거. 이 사장님 집에 가셨지. 음. 그래. 그러니까 오늘, 음. 근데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너무 슬퍼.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좀 슬퍼. 그래서 아까 일부러 엔도 오빠한테 부탁해가지고 펀딩 좀 해달라고. <laughs> 그래서 드라군 오지게 쳤잖아요, 여러분. 나 멀리 가니까 음, 불편하네. 기다려봐. 여러분, 여기 기다려봐. <laughs> 우리 잠깐만 엎어져 있어봐. 이 위에 올려두면 될 것 같아. 됐다. 너 의자 골랐냐? 그게 무슨 말이야? 나 안 그래도 이 사장님이 의사, 의자 얘기하길래 무슨 소리 하시는 거지 싶었어. 어? 어디에? 내 의자를 와플대에? 아, 와플대 말고 그러니까 내 의자를 진짜 사주시겠다고 그랬다고? 아, 아, 우리 집에, 우리 집에 놓을 의자 얘기하는 거였어?
음. 응. 우리 집 의자는 핑크색이었으면 좋겠는데. 살쪘다 그랬는데 나 살 안 쪘어. 나 살 빠졌어. 각도에 따라 그래, 그래 보이는 거야. 아, 근데 퍼플지가 봤을 때로부터 쪘을 것 같아. 왜냐면 퍼플지 처음 봤을 때 삼십칠 킬로그램, 구 킬로그램였으니까 찐 거 맞지? 아니야, 나 빠진 거야. 나 최근에 사십이 킬로그램까지 갔다가 지금 사십일 킬로그램야. 응, 사십일 킬로그램야 지금. 근데 그거를 내가 장인 오빠한테 말하는 게 아니라 이사장님한테 말하는 거야? 왜? 궁금해서 물어볼게. 내가 얼굴이 좀 동그래서 그렇지 살이 찌진 않았어. 그럼 장인 오빠한테 직접 물어봐야겠다. 아, 아, 나 집 주소를 모르니까. 아, 그 얘기구나. 집 주소를 모르니까 이사장님 통해서 뭐 돈을 보내주거나 해서 이사장님이 우리 집으로 결, 약간 그렇게 하신다는 거야? 아니야, 퍼플지 펜탈해서 그래. 퍼플지 원래 팬이었는데 펜탈해서 그래. 응. 원래 팬이었어. 왜 펜탈했었는데 둘이 싸웠어. <laughs> 둘이 싸웠어, 퍼플이랑. 치고받고 싸웠어. 야, 야, 퍼플지 너도 이상한 소리 했잖아. <laughs> 너도 이상한 소리 했잖아. 이거 둘의 잘못인 걸로. 응. 우리 둘의 잘못인 걸로. 화해했어? 음, 화해라기보단, 아, 화해한 거야, 그거? 아, 화해구나? 음.
<laughs> 아, 진짜? 아, 나 이사장님한테 그래서 물어봤어. 이사장님한테. 응? 나 퍼플찌랑 싸웠는데 퍼플찌가 받고 싶다고 한 거 맞냐고 한 번 더 물어봤잖아. 응. 우리 그렇게 화해했대. 근데 이게 난가? 이게 난가? 아, 거꾸로 보였어? 미안. 근데 왜 이렇게
핑크돌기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꾸는 못 말려 히읗이은.
예꾸는 못 말려. 고맙습니다. 고마워. 응. 집 좋네. 가족들이랑 같이 사는 집이니까요. 욕 좀 하고 이렇게 어디다가? 그래서 가족들이 먹고 치킨 남겼는데 차가워. 나 마라탕 시켜줄 사람? <laughs> 집에 빨리 와서 너무 속상한데 마라탕 시켜줄 사람. 예꾸 드라곤 나 진짜 그거 다시 보기 쳐다보고 싶지도 않아. 나 그거 쳐다보고 <laughs> 싶지도 않아. 나 안 그래도 요새 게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여러분 저 뉴스 치고 많이 했어요. 저 며칠 동안 그러니까 사월달 들어오고 나서 스물세 판 했거든요. 그러니까 뉴스 치고 많이 했어요. 할 수 있는 사람들이랑 계속 했단 말이야. 그러면서 이제 게, 게임 연습이랑 이런 거 계속 하잖아. 그러니까 손목이 너무 아프더라고. 그래서 그 손목 재활을 하루 하고 있었는데 오늘 드라곤하고 망했어. 까마귀 오빠 고마워. 까마귀 오빠 그 장비, 장비 선물해준 보람이 좀 생기나? <laughs> 내가 그거 때문에 더 열심히 했는데. 한쪽은 무쌍임? 그러는데 여기는 안으로 들어가는 쌍꺼풀이고요. 여기는 바깥으로 나오는 쌍꺼풀이에요. 제가 쌍꺼풀 수술을 안 해서 그러니까 눈이 이렇게 생겼어요. 짝짝이에요.
인라인, 아웃라인이라고 하지. 아, 봉실쌤 그거 보셨어요? 아, 킹 받는다 진짜. 아, 눈이 제 두 배 정도 되시. <laughs> 괜찮아. 다 보이잖아. 팔 케이 키보드 써보고 좋으면 사줄게. 아직 무슨 차인지 모르겠어. 아, 진짜 키보드까지? 나 키보드 덕후라서 키보드 되게 좋아해. 시작할 때 씻으러 갔는데 씻고 오니까 끝나 있던데. <laughs> 저도 안타까웠습니다. 저 소음은 별로지? 아니, 저 소음도 좋아. 나 근데 오빠 약간 그런 거 좋아하거든? 기계식 키보드 그 hot swap 키보드 좋아하는데 오빠는 그런 건 안 써? 나는 hot swap 키보드 써. 축이랑 캡 다 교환할 수 있는 거. 그런 거 쓰긴 해. 응. 커스텀 키보드. 축 교환 가능한 hot swap 키보드. 나 근데 키보드는 부자야. 나 키보드 몇 개 있지? Hot swap 네 개, 네 개 있나? 우와, 그게 뭐야? 마그네틱 키보드가 뭐야? 신기하다. 나 처음 들어봐, 오빠. 일리 오빠 hi. 디티 삼십오 정도는 사드릴 수 있어요. 그게 뭐죠? 그게 뭐죠? 팔천 원짜리 키보드. 아하. 아, 아, 들고 있는 게 제일 각도가 낮다. 아. 근데 흔들려서 어지럽지. 집 개 좋아 보이네 이러는데 가족들이랑 같이 산다니깐요. 저의 지분이 없습니다. 저의 지분이 없어요.
방송하는 고양이 방에 가서 방송을 할까 했는데요. 고양이 털 묶고 또 방송하다 보면 또 길어질 것 같고 힘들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폰방으로 잠깐 왔어요. 아, 배고파. 나 마라탕 시켜줄 사람? <gasps> 우와, 신기하다. 오, 옷 모델할 때 사진 좀 보여주삼. 저는 옷 모델, 피팅 모델을 한 게 아니라 저는 프리랜서 모델 일을 음, 예를 들어 뭐 출사 모델이라든지 스냅, 스냅 촬영 모델이라든지 그런 모델 작업을 한 거예요. 응, 그런 모델 일을 오 년 정도 했습니다. 사진은 내일 오시면 보여드릴게요. 내일 피씨에서 무신사에 찾아보면 나오나요? 아, 나 무신사 모델도 하고 싶어. 나 무신사 모델 꽂아줄 사람. <laughs> 나 그런 모델 해보고 싶어. 제가 지금까지 상업적 촬영은 안 했어요. 상업 촬영은 일부러, 그러니까 제가 하는 촬영은 그들의 취미를, 그들의 취미를 충족시켜드리는 거고 나는 페이를 받지. 뭐 예를 들어 내가 공원에서 이렇게 해서 약간 이런 포즈를 취한다든지 뭔가 이런 그런 거 있잖아. 그래서 나는 그런 페이를 받았지만 이제 상업적 촬영, 상업용 촬영도 해보고 싶어. 의류 촬영 이런 거. 응, 응, 응. 어디야? 집이야. 짱인 오빠. 오빠 나 아까 의자 얘기가 무슨 소린가 했어. 갑자기 이 사장님이 의자를 물어보길래 무슨 말이지? 그래서 어디에 쓰는 무슨 의자를 얘기하는 거지? 이러면서. <laughs> 맥심 모델 가자. 맥심 모델이요? 하고 싶지 않. <laughs> 저는 맥심, 저는 예, 저는 그래요. 전 좀 유교걸이라서 못해요, 잘. <laughs> 아, 장인 오빠 그런 거예요? 장인 오빠, 그래서 나는 핑크색이 좋아요. 그리고 아까, 아까 물어보신 게 무슨 소리 하나 싶어서 내가 여기 의자를 더 드린다는 건가? 이 생각을 하고서 검은색 괜찮죠? 이랬, 이랬거든? 근데 내 방에 검은색은 허용할 수 없어. <laughs> 난 핑크색. 핑크색 의자가 좋아해요. 그래서 그게 장인 오빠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내가 갖고 싶은 의자를 내가 이 사장님한테 알려주면 장인 오빠가 이 사장님한테 돈을 보내주시고 이 사장님이 제 주소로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런 우리 집으로 그런다는 거였어? 아, 보석 페고박은 보석. 저분 아망두님 저거 미션 걸어주시는 보성 오빠 아니야? 그치 그치 그거지? 그렇게 해서 보내준다는 거지 오빠? 아니면 오빠 그런 방법도 있다? 쿠팡에 의자 많잖아. 쿠팡에서 선물하기로 나 줘도 돼. 제가 오빠한테 카, 이제 카톡을 받아서 뭐 오픈 카톡이든 카톡이든 받아가지고 거기서 쿠팡 선물하기로 해도 돼요. 그러면은 오빠 로켓 배송으로 와요. 나한테. 응, 그런 것도 있어. 쿠팡 주소 선물하기 하면 주소 안 알려줘도 돼. 잠바리님 어서오세요. 페고박은 보성님 맞죠? 아망주님 저거 해주시는? 나 지금 집인데 저거 얘거 어디니? 집이에요. 응, 장인 오빠 그러면은 쪽지로 오빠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말씀을 주시면 제가 쪽지를 읽고 답장을 해드릴게요. 시가 안 떠요, 누나. 안 떠요. 어떻게 가져와요? 제가 모바일 방송을 잘 못해가지고. 아니 근데 이건 그건 되나? 별풍선 주면 음악은 나오나? 피씨랑 연동돼 있는 건가 이거? 공지 등록. 아씨. 나 내 핸드폰으로. 너 그냥 폰으로 방송해라. 폰으로 <laughs> 방송하는 게 나아요? <laughs> 그냥 프리즘이 뭐야? 그냥 아프리카 티비 들어가서 방송하기 눌러서 켰어. 프리즘이 뭔데? 그럼 안 떠? 아 그래? Hi? 시가 안 떠.
아, 진짜? 그럼 여러분 시그 음악은 안 뜰 것 같아요. 아, 시그 내가 불러줄게. 백일, 백일 개 삐삐야, 백이 개 포켓몬, 백삼 개가 뭐지? 모르겠고, 일일이 삐끼삐끼, 또 뭐 있냐?
태고박은보성님 별풍선 백일 개 감사합니다.
이러면 내가,
눈나 이뻐용.
이러면 내가 그 유튜브로 피피알을 <laughs> 쳐가지고 삐, 아, 에이씨. 기다려봐. 조금, 응, 조금 걸려. 외화벌이라고? 아, 나 저거 했잖아, 오빠들. 유튜브 프리미엄 결국 했어. 이거 왜 입력이 안 되지? 유튜브 프리미엄 해가지고. 아, 삐끼삐끼밖에 안 뜨네. 삐. 보성아, 보성, 아. 아, 열받아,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이 리모컨이 아니구나. 아, 잠시만요. 아, 이거 아니네. 아, 내가 이게 잘못 들어왔구나. 어쩌